새해가 시작되었어요. 어, 며칠 전에 아들들이 집에 다 왔어요. 어, 그래서 야식을 많이 먹게 되어가지고 딩이와 동이의 간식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. 하루는 통닭, 오늘은 또 족발, 또 금요일에는 갈비, 또 갈비 뼈다구를 좀 챙겨오려고 그랬더니 그 식당 아주머니가 자기네 집 갈비 모아놓은 거 있다고 그것까지 챙겨주셔가지고 집에 막 먹을 것이 넘쳐나고 있는데 양념된 고기를 개한테 먹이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일일이 씻고 그러고 어, 있어요. 어, 등이가 지금 숨겨져 둔 족발 뼈를 지금 찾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아우 힘들어하고 있어요. 그러더니 이제 저한테 이제 좀 혼나고 나서는 아침에 산책할 때 던져준 족발에서 떨어져 나온 살들이 저기 떨어져 있는가 봐요. 어, 동이가 먼저 시작을 했는데 저 매트 밑에 떨어져 있는 고기를 한 점이라도 떼어서 먹고 싶어 가지고 저렇게 머리를 바닥에다 대고 저러고 있는데 많이 찾아 먹었는지는 모르겠어요.